네, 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 Antroke의 진호코치입니다. 아, 오늘은 조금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게 되는데요. 오늘은 스윙의 정답이 있을까? 오늘의 주제입니다. 아, 어, 거두절미하고 오늘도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일단 정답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윙의 정답은 있습니다. 스윙의 정답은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되게 좀 사실 남들 다 할 줄 아는 얘기고 하니까 되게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스윙의 정답은 뭐냐면 여러분들에게 잘 맞는 스윙이 가장 이상적인 스윙입니다. 가장 좋은 스윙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다른 코치님들 뭐 이 브이체킹도 있었을 거고, 그 다음에 비트러, 백민턴에 출연하셨던 비트러, 비트러도 있었을 거고, 영 점 삼 초 스윙도 있고, 되게 이제 다양한 스윙 방법이 존재, 존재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코치님들이 말하는 그 모든 맥락은 어, 나랑 똑같이 해가 아니에요. 뭐 그것도 있겠지만 너한테 맞는 스윙을 찾으려면 이렇게도 해야 돼, 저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봐야 돼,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두 가지 스윙 방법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이 두 가지 중에 여러분들에게 맞는 스윙 방법을 한번 찾아보심이 어떠실까 합니다. 자, 가볼까요? 가시죠. 자, 처음으로 스-, 설명드릴 이 스윙 방법은 제가 한 구 년? 아니다. 구 년이 뭐야? 제가 한 십오 년? 십오 년 동안 이 스윙 방법으로 뭐 준자강도 우승하고 자강조도 준우승까지 해보고 한 방법입니다. 이제 남은 이제 사, 오 년은 제가 Eastern 그립으로 바꿨습니다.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요 그립 방법은 사실 테니스, 테니스 그립에서 이제 영감을 받아서 따온 그립 방법인데, 예전에 그 다른 코치님이 제가 어, 말한 인사이트를 가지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주셨던 적이 있습니다. 그 코치님 영상이 나왔었는데, 요 그립의 명칭은 세미 웨스턴입니다. 자, 그립 잡는 방법부터 보여드릴게요. 원래 기존의 경우에는 여기 라켓이 있으면 라켓 손잡이에다가 이 V자 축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잡았어야 됐어요. 그죠? 여기 Eastern 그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제가, 어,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추-, 추천하고자 하는 방법들은, 이거는 너무 케바케여서 이거는 하고 싶은 사람만 하세요. 저도 해서 성공하긴 했는데 전 쉬웠어요. 이게 그립을 약간 바깥쪽으로 돌려 잡, 잡는 거예요. 그러면 이 V자 축이 이 납작한 면 살짝 안쪽, 어떻게 보면 여기 면이 여기가 Eastern 그립이라고 하면 이 바깥쪽으로 잡는 거예요. 그러면 그립의 형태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원래 Eastern을 잡았을 때는 이렇게 날이 보이지 않는다면 세미 웨스턴을 잡았을 때는 이렇게 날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세요. 이렇게 하면 다른 영상에서 봤는데 이렇게 하면 백스윙이 작아지는 거 아니에요? 손목을 못 쓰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손목 건초염이 오지 않나요? 이런, 어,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하세요. 저 이거 십오 년 동안 했어요. 부상 없이. 제가 산 증인입니다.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연습하실 때 이런 연습들을 되게 많이 했어요. 어쨌든 손목을 앞으로 쓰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저희 때는 이렇게 연습도 안 했어요. 요, 요즘에서나 그렇게 하는 것이, 옛날에 이렇게 연습했어요. 이렇게. 다 공감하실 거예요, 코치님들. 요즘에는 이제 유튜브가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 어 이제 좀 과학적으로 접근해 가지고 좀 더 연구해서 이제 다양한 방식들을 만들어내는 건데, 예전에 그런 거 없었으면 얘 하라니까 하는 거예요. 음. 예전에는 백핸드도 엄지 딱 받쳐가지고 이렇게 힘 주면서 했어요. 풀어서도 했겠지만. 그래서 어쨌든 하는, 하는 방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립은 약간 바깥쪽으로 돌려잡고, 그럼 면이 약간 대각선 사선 방향을 보고 있을 거예요. 원래는 이게 정상 그립이라고 하면 약간 돌아가서 약간 바깥쪽을 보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원래 정상은 요거, 원래 정상 그립은 요거, 세미에스턴은 요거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스윙하는 방법은 같아요. 사실 팔꿈치를 똑같이 열고요. 똑같이 열고, 이게 그 자세적인 측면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오른손이 뒤로 빠져 있을 때는 이 라인, 이 팔꿈치 라인과 왼손 팔꿈치 라인만 어느 정도 밸런스만 잡아주시면 이렇게, 그러면 내가 무게중심 뒤에 있어. 그러면 내 손도 뒤로 나가니까 약간 누워질 거고, 내 무게중심이 앞에 있어. 그리고 공도 앞에 있어 하면 반대로 왼손은 뒤에 있고 오른손이 앞에 있는 이런 현상이 나와요. 그래서 내가 자세가 좀 이뻐지고 싶다 하면은 오른, 오른손 팔꿈치와 왼손 팔꿈치를 계속 밸런스를 잡아주시면 돼요. 얘가 나가고 싶대, 얘도 앞에 있어야 돼. 얘가 앞으로 가고 싶대, 얘는 뒤에 있어야 돼. 이 옆에 있고 싶어, 얘도 옆에 있어야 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 자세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나아 보일 수는 있다. 그래서 스윙하는 방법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립 돌려잡고요. 팔꿈치 열고 히트 포인트만 찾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A, B, C 이론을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A는 이 백스윙 구간, B는 임팩트 구간, C는 팔로우 구간이라고 설명드렸어요. 저는 예전에 어떤 방식으로 이걸 생각해서 처리했냐면, 공을 백스윙을 만드는 동시에 임팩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이스턴이든 세미 이스턴이든 같은 원리예요. 어쨌든 내 히트 포인트를 찾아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접근하는 게 아니고 그 다음 스윙을 일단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소리가 나는 그 스팟을 찾는 거예요. 소리가 하단에서 난다 하면은 아, 좀 공이 밀려 맞았겠거니 생각을 해요. 오케이? 그리고 또 하나 소리로 한번 판단해 보는 거예요. 너무 위쪽에서 난 거야. 그럼 내가 또 너무 스윙을 빨리 했겠거니 생각해가지고 아래에서 맞으면 또 공이 어떻게 돼? 밀릴 거고, 위에서 맞으면 손목이 빨리 쓰니까 삑사리가 나거나 공이 눌릴 거예요. 그럼 이 중간 스팟을 찾는 거예요. 얘와 얘의 이 중간 지점. 한 이쯤 될 거예요. 어, 얘, 얘와 얘와 얘의 중간은 요쯤 될 거 아니에요? 그 여기서 소리가 나게 만들어 보는 거예요. 위에서. 그래서 측면도 이렇게 스윙 스팟을 찾고, 회전근개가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오면 나갈 수도 있으니까 로테이션을 발생시켜 주는 거예요. 돌리면서. 그러면 부상도 없어지고 손목을 과하게 꺾지 않으면 자연스러운 동작이어서 진짜 부상이 없습니다. 한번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윙에는 정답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정답은 없, 없진 않아요. 정답은 무조건 있어요. 일단은 세미이스턴은 이 방식으로 뿌려주는 스윙으로 접근하시면 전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셔서 판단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두 번째는 Eastern 그립이에요. 제가 이거를 누구를 통해서 영감을 받았냐면, 원래는 따라할 생각조차 못했어요. 왜 그 이름이 누구죠? 채찍 스매시 때리는 고, 고부센? 고쿠센? 고부센이었던 것 같은데, 그 고부센 그 국가대표 말레이시아였을 거예요 아마. 점프 빡 뛰어가지고 공을 이렇게 쳐. 빵! 빵! 이렇게 쳐. 이런 식으로. 그래서 헤드가 다 여기서 임팩이 일어나고 떨어지는 구간에서 이렇게 팔로우가 이미 생성이 돼요. 그러니까 이 회전하는 힘하고 손목을 꺾는 이 내전하는 힘이 엄청 세니까 이미 임팩 구간에서 관성 때문에 이 프레임이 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프레임이 휘니까 여기서 이제 채찍처럼 빵 맞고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스윙을 하는 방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Eastern 그립을 통한 채찍 스윙 방법. 근데 부상 위험도가 좀 있어요. 요거는 세게 할수록 부상 위험도는 높아지고, 뭐 세미이스턴도 마찬가지예요. 세미이스턴도 마찬가지로 세게 할수록 부상 위험도는 두 개 다, 다 높아져. 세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약하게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Eastern 그립은 악수하듯이 V자 축을 만드시고 V자 축이 약간 왼쪽이나 가운데에서 약간 안쪽을 향하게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어, 하나 더 질문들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어요. 주먹 그립을 잡으시는데 코치님 이게 맞나요? 이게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저는 이렇게 잡힐 때도 있고 안 잡힐 때도 있어요. 그래서 정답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립도 너무 중요하죠. 너무 중요한데 그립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이 공을 잘 처리하냐 못 처리하냐 그 차이예요. 그 진짜로. 제가 이번에 왼손 대회 때 막 공을 이거 맞췄잖아요. 결과적으로 잘 됐잖아. 뭐 물론 나쁜 스윙이에요. 나쁜 이러면 안 돼. 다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립 전환도 너무 중요하긴 한데 너무 중요해요. 그립 전환도. 근데 그 그립 전환이 중요해지는 순간이 옵니다. 처음부터 하면 너무 좋겠지만 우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처음이 아니신 분들이 되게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Eastern 그립을 잡고 여기서 손목을 바깥쪽하고 안쪽으로 이렇게 열고 닫는 습관들을 키워, 키우는 거예요. 이렇게. 예를 들면 Eastern 그립 잡고 그립 전환하는 방법 열어, 쳤어, 닫아. 그 다음에 검지 내리고 엄지 올려, 또 쳤어. 그 다음에 이번엔 검지 올리고 엄지 내려. 약간 청기백기 느낌으로 이렇게 바꾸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참고하셔서 일단 하시면 되고, 일단 스윙하는 방법, Eastern 그립 스윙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것도 되게 많아요, 얘기들이. 손 날로 가가지고 백스윙의 크기를 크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손 날이 끝까지 유지되고 마지막에 손목이 들어가는 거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손목, 손목 라인을 만들고 손날이 천장을 바라볼 때 손목을 보여주는가 동시에 처리해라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것도 정답을 찾으시려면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는 게 가장 빠르시겠죠? 그래서 오늘 추천드릴 건 손목을 열어놓는 정도에 대한 스윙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제가 이제 드라이브를 칠 건데 공이 어디로 나간지 한번 잘 보십시오. 내가 손, Eastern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손목을 많이 열었을 때는 공이 당연히 어디로 갈까요? 당연히 바깥쪽으로 가게 되어 있고, 그렇다고 또 열지 말래, 또 이렇게 스윙해. 그러면 분명히 이렇게 깎여 나오거나 이렇게 삑사리가 납니다. 그래서 손목을 여는 정도는 본인이 찾는 게 가장 중요해요. 내가 너무 많이도 너무, 그러니까 너무 많이 닫지도 너무 여, 많이 열어도 이 두 개 다 안 되고 이 중간값을 찾으면 요 정도 된단 말이야. 약간 안쪽을 보고 있는? 그러면 결과값 자체가 진짜 안쪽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 내가 사이드로 치고 싶다 하는 그런 순간들이 온다 하면은 그때는 조금 더 열어주고 처리하면 그땐 또 사이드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이 Eastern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강한 스윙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아까 우리 semi-Eastern 할 때 이게 팔로우 길게 풀어치는 스윙, 이 스윙 구간에 대한 소리를 듣고 연습하는 걸 했다면 지금은 멈추는 걸 해야 돼요. 멈추되 힘은 주지 마. 되게 웃기죠? 히트 포인트를 찾아. 그 소리가 나는 위치를 또 찾아. 어쩔 땐 아래서 날 거야. 어쩔 땐 뒤에서 날 거야. 어쩔 땐 어, 이쯤인가 하는 그 시점이 올 거예요. 가장 좋은 시점은 내 몸 앞쪽이에요. 어, 예를 들면 여기도 될 수 있고 여기도 될 수 있어요. 옆에서, 예를 들면 여기 뒤에서 스윙을 할 수는 없어요. 어쨌든 끌고 오긴 해야 돼. 이런 식으로 끌고 오긴 해야 돼서 뒤에서 스윙한다라는 개념보다는 대각선 앞쪽 이렇게 있잖아요. 제가, 제가 선생님들하고 하이파이브를 치고 싶어요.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있을 때 일 번 팔꿈치를 핀다. 이 번 손으로 때린다. 그러니까 맞잖아요. 손으로 때린다, 손으로 던진다, 손으로 잡는다. 모든 개념은 여기 있어야 돼. 어디? 손에. 손에. 손에 대한 개념만 잘 잡으면 Eastern이든 semi-Western이든 다 좋은 스윙이에요. 그래서 왜 강형욱 선생님이 예전에 그런 프로그램을 했잖아요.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세상에 나쁜 스윙도 없는 거예요. 나쁜 스윙은 요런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건 나쁜 스윙이겠지. 근데 강형욱 선생님이 어떻게 하시죠? 다 고쳐놨어. 나쁜 건 없다라고 봐요. 나쁜 건 없다라고 보고 사람마다 스윙하는 방법도 다르고 방식도 달라요. 어, 본인이 이해하고 있는 손목을 쓰는 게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어. 다 달라. 그래서 여기서 좀 더 나은 거를 채택해서 좀 더 나은 방향으로 컨설팅을 해가지고 스윙을 입혀놓으면 그분들은 스윙을 다 잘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이건 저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고 어, 이 영상을 통해서만큼은 조금 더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지셨으면 어, 좋을 것 같고 어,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